이십일 세기 주택 건설의 패러다임이 변하고 있습니다. 첨단 기술이 발전하고 주거 문화의 인식이 변함에 따라 주거 공간에도 새로운 혁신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에스와이하우징은 건축 시간과 비용의 혁명을 이루어 이젠 집도 공장에서 만드는 시대를 열어갑니다. 패널 분야의 선두주자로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품질 개선의 노력으로 탄생한 에스와이하우징은 구조용 합성목재 오에스비나 마그네슘 보드를 양면에 두고 피유알, 피아이알을 일체화하여 벽체로서 구조 역할이 가능한 견고한 목조 주택용 제품입니다. 폴리캠 시스템은 첨단 기술의 뛰어난 단열성과 구십 퍼센트 이상 재활용이 가능한 제품으로 자연 친화적 공법이 적용되었습니다. 에스와이하우징의 폴리캠 하우스는 간편한 시공으로 비용 절감은 물론 자재 재활용이 가능하고 고성능 단열재로 단열성이 뛰어나 냉난방비 절감뿐만 아니라 태양열 패널로 생산된 전기로 집에서 쓰는 전기는 물론 남은 전기를 한전에 판매할 수 있는 에너지 수익형 주택입니다. 다양한 평형의 주택의 모델을 제공하고 용도에 따라 선택할 수 있으며 내외장 마감재 적용이 자유로워 세련된 디자인의 주택을 건축주들의 입맛에 맞게 맞춤형으로 제공이 가능합니다. 특허받은 캡락 시스템의 결합 방식을 통하여 별도의 구조물과 중장비 없이 소수의 인력만으로도 빠르고 간단하게 조립과 해제가 가능하여 시공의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뿐만 아니라 태양광 발전 설비가 간편한 뉴 솔라 루프 패널과 함께 사용하여 단열성과 냉난방비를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 있는 패시브 하우스로도 시공이 편리합니다. 다양한 디자인의 데코레이션 패널, 첨단 기술의 안전한 방화문, 기능성과 다양한 디자인의 창호와 멋진 디자인과 다양한 소재의 데코타일, 유비알 시스템 및 부속 자재 등을 생산하고 조립합니다. 이제 에스와이하우징 대리점에서 최고 품질의 패널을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간편한 시공과 저렴한 비용, 미려한 외관으로 건축의 간편함은 물론 미관까지 업그레이드 해드립니다. 벽체용 패널은 물론 별도의 가공 없이도 솔라 패널을 체결할 수 있는 솔라 루프와 다양한 에스와이 패널의 고기능, 고성능, 디자인 연출이 가능한 지붕 채용 패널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국내 건축 외장용 패널 시장 점유율 십 년 연속 일 위 에스와이는 지속적인 기술 개발로 다양한 신규 사업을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오랜 제조 노하우로 탄생한 최첨단 제품군까지 패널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자재 시장의 판도를 바꿉니다.
패널의 외장인 금속에 대한 가공 기술은 물론 내부 충전재 기술에서도 선두를 지향하며 기능성과 친환경 건축 패러다임 변화 속에 전국으로 독보적인 시장 지배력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가장 인간적이고 가장 편리하고 가장 안락한 집을 지어드립니다. 에스와이하우징은 건축 외장용 패널의 일 등 브랜드 에스와이패널과 함께 뛰어난 성능의 다양한 제품과 건축, 설계, 시공 전문가들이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는 제품을 생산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설립된 에스와이패널 주식회사는 현재까지 에스와이테크, 에스와이빌드를 비롯한 국내외 열한 개의 계열사를 보유하고 인주공장, 논산공장, 충주, 영천공장 등 완벽한 생산시설을 구축하고 이천십오 년에는 코스닥에 상장된 강소기업입니다. 이러한 경영 성과는 이천십일 년 이후 연평균 삼십 퍼센트 내외 매출 및 영업이익 성장률로 나타났습니다. 에스와이는 세계 최고 건축 외장재 전문 기업으로 나아가고자 일 단계로 글로벌 생산 거점으로 부상하고 있는 베트남, 인도네시아, 캄보디아, 네팔에 진출해 동남아 시장을 선점하고 이 단계로 선진국 시장으로 영역을 확대하여 글로벌 넘버원 기업으로 발돋움합니다. 이제 주택건설은 에스와이빌드의 에스와이하우징입니다.